아주 안 칼지네 아주? 봐주겠어. 한 해 동안 그린 그림을 그려봤어요. 나 맨 처음으로 르르땅으로 시작을 했고. 헉, 맞아, 처음에 그림이 이랬어. 그림 엄청 넣으셨다니까? 최초의 징버거 팬아트. 진짜 계열받네. <laughs> 대충 그런,
후 버거땅 코스프레 준내 카와이.
아방가르드의 움직이는 키메라. <laughs> 아, 이때는 아직 이파리가 없고 키메라의 시절이 있었었죠. 아, 맞아. 이거 심해버거. 이거 한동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꽤 많이 썼었는데.
으아.
4개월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쓰니까 사람들이, 소수에 들어온 사람들이 버거님 배경화면 너무 무서워요 하면서 자꾸 자꾸 뭐라 해가지고 열받아서 못 썼어요. 무섭다고 자꾸 귀엽기만 하구만. 패러디한 작품입니다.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1,000원 후원 <laughs> 제목 그대로입니다. 아, 네, 호스팅 이거 맞아 맞아. 이거 그려주셨어. 이것도 10만원 투입 애니메이션. 이것도 이제 뉴버거 나오면 이제 또 새로 만드셔야죠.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과연 지금처럼 이렇게 할 수 있을지.
기억은
11개월 감사합니다. 3D 이세돌. <laughs> 개위험. 아, 이것도 좋아.
캬 성똥, 성공한 똥강아지.
<laughs> 얼어 죽는 팬덤 이렇게 있었구나. 호, 날 가져 아이네. <laughs> 이건 왜 돌아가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딴 거를, 아니 나만 <laughs> 해보고 보자 씨. <laughs> 엄세돌. <laughs> 아, 이거 되게 웃기게 잘 그리셨네. 아, 징버거를 조종하는 나. 맞아, 이것도 꽤 있어가지고. <laughs> 급발진. 맞아, 맞아. 무빙걸. 세군이 좀 커였네. 렌트 개념 또 저러네. 아니, 징버거님.
와 징준식 미쳤다.
16개월 감사합니다. 아, 춘잣. 아, 언니도 <laughs> 나왔구나.
아니, 나 되게 예쁘게 나온 편이었네. 아니, 이거 뭐야.
오 벌써 1년.
12개월 감사합니다. 심해계 아이돌. 극약 플라스크 좀 써. 뚜껑이 안 따진다네. <laughs> 맞아. 미토피아. 정말 재밌었지. 아, 그림판 3D 버거티콘. 이거 되게 잘 만들었어. 퍼가요. 네. 네 인생 살아. 무녀알? 성공? 실패! 아시겠어요? 누구요? 니 얼감? 안심하세요. 생계형 도둑입니다. 어, 진짜? 아, 이건 좀 죄송.
버거땅 사랑해.
자, 지켜보고 있다. <laughs> 이거 되게 잘 만들었는데. 오, 진짜?
제로스 못생김.
저 계열받. 아, 28개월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버거시 고세구님 팬아트. 오늘 방송 <laughs> 요약 문자. 릴파님이 코로나가 걸렸을 때 박쥐분들이 계속 릴파님을 방종시키려는 걸 표현했습니다. 아, <laughs> 우리도 할자. 이건 뭐야? 이렇게 하는 거죠? 만우절 때 릴파님이 밥버거로 변했던 시절 피드백 주었던 그림들을 모두 합친 그림. 아, 이거 <laughs> 뭐야? 아, 릴파가 이 햄버거 그린 거 기억난다. 와, 레전드. 무양파 토마토. 아, 맞아. 배경. 이것도 꽤 썼었는데. <laughs> 내 뒤에 세구. <laughs> 이거 리듬 닥터 게임한 거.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. 뭐야 이거. <laughs> 울산 107번 통로 이러고 있네. 씨, 그런 거 없는데. 아, 여름나기. 아, 이거 여름에 자주 썼었지. 아이네! 내 등에 타서 공격을 해! 이 노래 들어야 돼. 징시봉수 등장! 아이네! 아이네! 아이네 언니! 빨리 내 등에 타서 공격을 해! 아이네! 아이네! 아이네 언니! 빨리 내 등에 타서 공격을 해!
징시봉스.
15개월 감사합니다. 아이네! 아이네 언니! 빨리 내 등에 타서 공격을 해! 아이네! 아이네! 아이네 언니! 빨리 내 등에 타서 공격을 해!
이게 한참 언니 미토피아 할 때였는데 뭐지? 말이 나였나? 왜 징시무소가 나왔지? 뭐라 그래서 <laughs> 언니가 등에 타서 공격하는 그것 때문에 풀투 하다가 말머리가 있어가지고 저렇게 대사를 쳤는데 리믹스가 나왔고 그 리믹스를 보고 영감을 얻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신 것 같네요. 아, 4개월 감사합니다. 아, 맞아. 혼자, 아, 맞아. 다음 판에 나온다 했나? 그래서 언니 나는 말이야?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내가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가지고 제가 말이야 이랬는데 아니야 버거야. <laughs> 버거는 다음에 나올 거야. 아니야 이러면서. <laughs> 어, 맞아, 맞아. 그랬네. 맞아, 맞아. 아, 영진, 기타 영진씨. 아이고, 영진씨가 있던 시절이 있었지요. 아, 기타 치던 시절 비빈 그림입니다. 아, 이때 레프트를 했구나. 징동부랑 몇 시간을 레프트 했더라? 엄청 긴 시간 동안 레프트를 했던 징가이즈. 28시간 <laughs> 방송. 그때였구나. 세이징. 그림 엄청 늘었다니까? 이건 언제?
28시간 30분쯤.
<laughs> 저격하지 마, 제발. 우와, 이건 뭐야? <laughs> 프로틴? 우와, 레전드. 아, 닭꼬리. 배경 몇 개 날먹. 귀여워. <laughs> 이 세계 느그돌? <laughs> 뭐야. 1주년 팬아트. 귀여워. <laughs> 아, 이거 포키몬. 라스트 댄스. <laughs> <laughs> 똥갱티콘. 이것도 잘 만들었어. 1주년 기념 전시회 서브 채널즈. 아, 서브 채널즈. 세구에 좀 더, 나랑 놀아, 대숙, 밀꼬꼬. 아, 봉인 풀린 거. 나는 왜? <laughs> 아니, 이런 제기랄. <laughs> 짱 세서 그런가 보네. 징종국이 돼버렸네. 정말 알찬 1년이 열심히 그리고 덕질하겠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